자, 오늘 또 칼수만 Art 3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꼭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에 아주 닭이 시끄럽게 울더니 이제 또 해가 아주 시끄럽게 오고 있습니다. 야외 작업실이라 아주 새소리도 나고 닭도 울고 그렇습니다. 시끄럽게 해서 죄송스럽고, 이번 주는 여기 요 부분과 요 부분, 요 부분, 그리고 이건 노리개를 달아서 장식할 거고요. 이거는 이제 요 부분과 요 부분, 요 부분을 이제 요런 식으로 하고, 이제 끈으로 일본도 분위기를 좀 낼 겁니다. 자, 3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영상 시청해 주시면 아주 감사드리겠습니다. 요 부분은 여기 이렇게 끼울 건데, 이거는 홈을 이렇게 파봤습니다. 이걸로 이렇게 팠고, 이제 이걸로 이렇게 안에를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잘 맞는지 안 맞는지는 끼워서 가공을 해봐야 합니다. 잘 맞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어느 정도는. 이렇게. 이 방법을 쓸 거고, 여기는. 그리고 이 짝은 또 이렇게 접합을 하는 방법, 양쪽을 홈을 파서 이렇게 접합하는 방법, 여기는 요 같은 방법으로 여기를 마무리하고, 이제 요 칼은 마무리해서 홈을 파고, 여기 샌딩을 해서 홈을 파고 구멍을 뚫고 여기다 노리개를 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칼은. 자, 요거는 요렇게 잘라서 하는 거는 보여드리지 않고 끼고 샌딩 하는 것만 잠깐 보여드리고, 요 부분도 요 방법하고 같으니까 저번 영상하고 동일해서 요 부분도 생략하고, 요 접합하는 부분하고 요 짝 부분만 조금 보여드리고, 이제 요 샌딩 한번 싹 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거는.
자, 대략의 칼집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이런 데는 이제 손으로 사포질을 깨끗이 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손으로 사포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계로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서. 자, 칼집은 다 됐고, 이제 손사포질을 하고 이제 손잡이 요짝 또 해보겠습니다.
자, 요런 홈이 있는데 요거는 요 드레멜 공구 보면은 이렇게 액세서리가 있습니다. 요걸 제가 파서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쭉 밀으면 이렇게 홈이 파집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노리개를 여기다 달아보고, 여기도 노리개 하나 달아보고, 이렇게 달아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칼이 다 됐고요. 이제 앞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요거 버린 농 이런 데서 구해온 건데, 이렇게 붙이고 여기다 하나 붙여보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풀어보겠습니다. 제가 유튜브에 칼 만드는 영상을 올리니까 제가 뭐 칼을 깎아서 팔고 그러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는 뭐 칼 깎아서 팔고 그러는 사람은 아닙니다.
두 자루를 늘 될 수 있으면 만드는 이유는 구독자 1000명이 되면 저 이벤트로 구독자 여러분께 나눠드리고, 또 하나는 남으면 저희 딸이 제과제빵 배우는데 혹시 카페를 열면 거기에 제 전시장 겸 제가 전시도 하고 그러려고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두 개를 깎고 있습니다, 지금. 이렇게, 예, 잘 붙었습니다. 이렇게 단단하게. 그래도 묵직하네요. 좀 이게 쇠를 좀 다뤘다고. 자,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구독자 1000명이 넘으면 이 검이 가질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시청 많이 해주십시오. 얇은 가죽 끈으로 머리 따듯이 해서 여기 손잡이를 이렇게 들 수 있도록 연결을 했고요. 노리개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빨간 거 두 개, 손잡이에는 회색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나 지인분들이 이런 검 저런 검을 깎아보라고 하는데, 구독자 한 분이 바람의 검신, 켄신검, 영날검을 아냐고 해서 제가 혹시 양날검인가요? 했더니 영날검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일본 애니메이션 만화 그 유명한 켄신검이 영날검이 맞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는 켄신검, 영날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검들도 구독자분들이 이런 거 저런 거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하면 참고해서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한 번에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에 두 개씩 만드는 이유는 구독자 1000명이 넘으면 이제 둘 중에 하나는 구독자분들에게 추첨해서 나눠드리도록 하려고 두 개씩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이거는 느낌이 뭐 한국 검을 느낌을 살려서 좀 만들어 봤고요. 저는 참고로 뭐 검을 만드는 그런 전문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제 한번 깎다 보니까 잘한다 하고 뭐 재주가 있다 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만들어 보고 유튜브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런 거 저런 거 주말에 만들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일본도 느낌을 살려서 한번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것도.